여러분 과제물의 이 표지가 나와 있는데요. 몇 년도 과제물 해서 여기에 이제 뭐 교과목명과 학번하고 이름하고 그다음에 연락처 이런 것을 쓰고 과제 유형을 쓰고 과제명도 쓰고 그리고 나서 제대로 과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과제물 유형은 여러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서술시험 답안하고 비슷합니다. 뭐 설명을 하라든가 감상해서 보고하라든가 논하라든가 뭐 요약하라든가 현장을 조사해서 분석을 하라든가 뭐 실험을 하라든가 이런 과제는 사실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실험 실습은 쉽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먼저 설명형입니다. 예. 여러분 교과서 211쪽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설명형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정의부터 시작해가지고 분석하는 것까지 다 설명하는 방식인데 이제 주로 많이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비교입니다. 둘 이상의 입장이 공존할 때 이 두 가지를 비교해라라는 그런 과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럴 때 비교형의 글은 어떻게 쓰는가, 제가 비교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은 기억이 나세요? 나비와 나방을 어떤 방식으로 비교해서 쓰는 것이 효과적인가? 인데요. 비교를 잘하려면 사실 한도 끝도 없긴 합니다. 어쨌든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비교의 기준을 명확히 제시하고 그 다음에 비교 대상에 대한 설명을 균형 있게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A하고 B하고 비교를 하는데 A에 대해서만 이만큼 쓰고 그 다음에 B는 요만큼 썼다. 비교가 아니죠. 예, 그래서 균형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공통점을 먼저 서술하고 차이점을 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 이 두 가지는 어떤 면에서 비슷하다. 그러나 비슷한 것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러하지 않다라고 해서 차이점을 쓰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에 참고문헌을 충분히 이해한 후에 비교 대상이 되는 입장의 이론적인 배경, 그 다음에 방법식의 기본적인 방향, 장단점 이런 것들, 만약에 이런 것들을 다 찾아볼 수 있다면요. 그런 것들을 비교하여 서술하면 좋겠지요. 범주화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이 이런 기존에 쓰여진 비교된 논문들을 많이 읽다 보면 아마 요령을 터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분석형입니다. 예, 이를테면 이러한 과제가 있다고 봅시다. 당신의 청소년기를 되돌아보고 청소년기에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었는지를 기술하고 교재와 참고문헌을 활용하여 당신이 경험한 어려움을 청소년기의 다양한 발달 특징과 관련지어서 분석하시오. 예, 분석하라고 썼으니까 이거는 분석형 과제입니다. 근데 예시 보면은 아까 자신의 특별한 식습관에 대해서 쓰는 거하고 비슷하죠. 왜냐하면은 이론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교재와 참고문헌을 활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교재와 참고문헌에 청소년기의 다양한 발달 특징에 대해서 쓰여 있는 것, 그걸 보는 거죠. 교재에서 청소년기의 다양한 발달 특질에 대해서 쓰여 있는 부분을 참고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또 참고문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아마 여러분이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과 관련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것이 연구 방법, 이론적인 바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연구 대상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자신의 청소년기, 그리고 그 청소년기에 가장 힘들었던 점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연구 대상이죠. 그래서 왜 어려웠는지 그거를 찾는 거죠. 그냥 힘들었던 점은 이것, 이것, 이것이었다라고 쓰면은 이거는 여기 이 과제에서 제시한 그러한 그 의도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청소년기의 어려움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그것이 그때 당시에 청소년기의 발달 특징과 관련해서 볼 때 왜 어려웠는가. 어떻게 생각하면은 성년이 된 다음에는 별로 어렵지 않을 만한 일이, 혹은 아동이었다면 어렵지 않았을 만한 일이 청소년기였기 때문에 어려웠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특별한 발달 특징 때문에 아마도 그럴 겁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서 쓴다면, 즉 청소년기의 발달 특징에 적절한 예시가 되는 경험을 찾는 것이 아마도 여러분이 이 과제를 잘 쓰기 위해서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청소년기 발달 특징 이론을 학습하고 그 다음에 청소년기 문제를 속성 혹은 요소로 나누어서 최종적으로 종합하는 것으로 이 글을 끝내면 되는데, 이런 방식으로 쓰는 것 분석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상 보고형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213쪽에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참으로 쉬운 과제일 수도 있고 뭐 까다로운 과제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약간 주관적인 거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대상에 대한 자신의 주관적인 감상을 요약적으로 제시하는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보고 아니면 영화를 보고 뭐 혹은 음악을 듣고 뭐 아니면 연극을 보고 뭐 그러고서 자신의 감상을 쓰는 것. 뭐 자유롭게 자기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쓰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감상 보고형도 사실은 잘 쓰려고 하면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네, 대상에 대한 이해와 작품 분석, 작품이나 기존의 평가에 대한 비판적인 견해가 포함되는 거 중요합니다. 감상을 쓰라고 해서 대상에 대한 주관적인 느낌만 처음부터 끝까지 쓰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감상을 쓰기 위해서는 그러한 감상에 대한 근거가 되는 것을 거기에 쓰는 것이 좋겠죠. 내가 본 그 그림은 어떤 그림이었다라고 묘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 그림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제시한다거나, 아니면 그 그림과 다른 그림을 비교를 한다거나, 이러한 객관적인 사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래서 내가 감상한 것은 어떠하다라고 그런 근거를, 물론 논리적인 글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주관적인 감상을 할 때 아마도 그것 때문에 내가 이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라고는 쓸 수가 있겠죠. 예, 그렇게 쓰는 것이 좋고요. 전체를 개괄하되 가능하면 한두 작품, 한두 가지 특성에 한정하여 깊이 있게 다루는 거. 주마간산식으로 뭘 봤더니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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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쓰는 것은 별로 좋은 감상 보고형이 아닙니다. 정말 제대로 된 감상이 되려면 더욱 깊이 있게 쓰는 것이 좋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두 가지 특성이라든가 한두 작품에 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것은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는 어떠한데 그 중에 나한테 인상적이었던 어떤 것을 하겠다, 어떤 부분을 하겠다라고 서론에서 밝히는 것이 좋겠죠. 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치평가를 할 때 주관적인 감상을 얘기를 하는 것이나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근거를 제시하는 것 중요합니다. 예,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논술형입니다. 여러분 교재 214쪽에 나오는 내용인데, 예, 논술형은 주어진 주제에 대해 자신의 견해를 내세우고 논증하는 유형입니다. 뭐에 대해서 논해라, 평가하라, 견해를 피력하라, 입장을 밝혀라, 이런 방식으로 끝나는 과제가 보통 이런 논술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주장을 하는 거, 결론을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명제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지요. 가치 평가를 할 수 있는 명제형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러한 명제의 근거가 될 만한 사실들이나 아니면 소견, 누군가의 의견, 사실이라든가 소견이라든가, 즉 사실 논거와 소견 논거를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떤 순서로 늘어놓는 것이 논리적일까, 그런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해서 제시해가지고, 예, A라는 논거, B라는 논거, C라는 논거, D라는 논거, E라는 논거를 다 순서대로 논리적으로 늘어놓아서 최종적으로 자신의 결론에 이르도록 하는 것. 예, 이렇게 하는 것이 논술형이죠. 이렇게 하려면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논술형이 나오지는 않고요. 대개는 여러분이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는 복합형의 문제가 나옵니다. 즉 설명형과 논술형이 복합된 것인데, 즉 설명을 하고 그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제시하라. 그러니까 설명을 하라. 사실 명제, 사실 논거를 이미 무엇이다, 어떤 것이다 라고 제시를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것을 살펴보고 이를 바탕으로 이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써라. 이에 대해서 평가해라. 견해를 피력해라. 이렇게 쓰는 것이죠. 즉 논증 내용과 관련된 지식에 대해서 설명하고 의견을 제시하는 것. 예, 이런 것은 비교적 쉽게 여러분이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자주 하면은 이제 나중에 완전히 이런 논증형 글쓰기를 할 수가 있겠지요. 예, 그 다음은 요약형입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죠. 뭐 읽고서 요약해라. 예, 교재를 요약해라. 요약하는 거 간단할 것 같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요약하기 위해서 중요한 건 핵심어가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면 앞에 주요 용어 나오죠. 챕터마다 주요 용어가 나오고 그런 주요 용어는 무엇을 뜻한다라고 선생님들이 설명을 하실 겁니다. 그럼 그런 주요 용어를 가지고 여러분이 한번 교재에 나오는 내용을 짧은 글짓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아, 이 용어를 통해서 설명하려는 바가 무엇이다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핵심어와 주요한 전문 용어의 사용에 유의하면서 정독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런 것이 포함된 중심 주장을 담은 명제를 찾아내어서 그런 걸 이제 밑줄을 긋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런 것을 연결을 하면 요약이 됩니다. 예, 이렇게 과제는 주요 용어와 중심 주장을 담은 문장을 포함해서 간결하게 기술을 하는 것입니다. 요약형에서 중요한 것은 타인의 생각을 요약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쓴 글은 아니죠. 따라서 중간에 자신의 생각을 함부로 끼워 넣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요약은 요약이고 그 다음에 보고서 쓰듯이 마찬가지로 의견 개진까지 요구한 경우라면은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분명히 구분해서 요약 내용과 자신의 의견을 구분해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의견이 아니라 이 요약한 내용 외의 이것에 대한 다른 사람의 의견을 거기에다가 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더라도 당연히 구분해서 써야 되겠지요.
예, 그런가 하면 현장조사 분석형도 있습니다. 직접 찾아가 봐야 되거나 아니면 뭐 조금 이렇게 품을 들여가지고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어떤 제도나 사건, 현상 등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실태와 사실을 조사해서 정리해내는 유형을 현장조사 분석형이라고 <laughs> 부르는데요. 여러분한테 이런 과제는 아마 많이 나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좀 힘드니까요. 또 어쨌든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문헌자료 조사예요. 문헌자료 정도는 여러분이 찾아볼 수가 있죠. 어떤 것을 나타내는 자료, 문헌자료를 뭐 무슨 많이 찾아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빨리빨리 읽어가지고 아, 이게 필요하다, 저건 필요하지 않다, 여기엔 나타난다, 나타나지 않는다. 예, 앞서 말씀드렸던 제가 1강에서 말씀드렸던 종합 독서를 해서 그렇게 해서 자료를 찾아내야 되겠죠. 뭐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 현장의 사례를 조사한다든가 답사, 뭐 인터뷰를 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정리 분석해서 평가하는 것이 현장 조사 분석형입니다. 예, 이런 과제가 있어요. 아동 청소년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 혹은 단체 한 곳을 본인 주변에서 찾아서 해당 기관 혹은 단체의 인터넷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실천 현장 방문 보고서를 작성하시오. 실천 현장 방문 보고서죠. 그 자체가 보고서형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찾아가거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직접 찾아가든가 아니면은 그냥 방문해서, 그러니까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온라인상으로 직접 찾아갈 수 없다면 뭐 멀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찾기 어려울 수도 있죠. 그렇다면 이런 방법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제 어떤 게 대상이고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는 아마 아셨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현장 조사지요. 그러니까 그 현장이 직접 가서든지 간에 아니면 온라인을 통해서든지 간에 기관과 단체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제시하는 거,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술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방문을 했다면 방문 소감이 얼마나 참신하고 진정성 있게 들어갔는가, 그것도 중요하겠지요. 예, 그렇다면 과제물을 내면서 여러분은 과연 이것이 잘 쓰여졌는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점검을 할 때 과제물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시면 거꾸로 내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또 어떻게 쓴 것이 잘 쓴 것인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과제물의 평가 기준은 이렇습니다. 먼저 논제와의 부합, 그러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내용을 얼마나 충실하게 다루었는가 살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내용의 통일성 및 일관성, 주장이나 설명의 내용이 얼마나 통일되고 일관되는가, 또 표현이 얼마나 명료하고 정확하게 전달되는가, 애매한 표현은 없는가, 즉 표현의 간결성 및 명료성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논리전개가 타당한가, 근거는 충분히 제시했는가, 각주나 참고문헌을 적절히 활용했는가, 이러한 논리의 정확성 같은 것 중요합니다. 예. 그거는 이제 과제물의 내용에 대한 거, 연구 과정에 대한 것이고요. 과제물을 낼 때 최종적으로 외적인 것을 한번 보면은요, 주어진 요건을 충족했는가, 이건 이미 충족을 했었어야 되죠. 어쨌든 과제에서 제시된 주의사항과 참고 내용을 숙지하고 반영했는가, 그 다음에 논문의 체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서론, 본론, 결론으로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과제물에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하십시오. 근데 어쨌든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시작과 중간과 끝은 있지요. 그랬을 때 그 각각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이 잘 제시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구성 및 언어규범. 언어규범 무척 중요합니다. 여러분 맞춤법, 띄어쓰기, 문장쓰기, 적절한 어휘를 선택하는 거, 그 다음에 문장과 문장을 어떻게 연결하는가, 단락은 어떻게 구성하고 단락과 단락은 어떻게 구성하는가 잘 배우셨죠? 이런 언어규범, 어휘 선택, 문장 단락 구성이 제대로 되어 있는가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외적 형식입니다. 과제물의 분량과 표지 여건을 잘 충족시키고 있는가, 목차는 계열화되어서 잘 제시되고 있는가, 만약에 표라든가 혹은 그림이 있다면은 표하고 그림 목차도 쓰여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석은 명확하며 참고문헌이 제대로 밝혀 있는가, 이런 주석 달기, 참고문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이제 다음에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외적 형식, 목차는 계열